인터뷰를 통해서 학교를 소개하거나
저 유튜브에서 모바일 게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행지를 소개하거나
일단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최대 주주였기 때문에 제 최대 주주인 채널은 우오미니 코레아니라는 이탈리아 가요를 소개하는 채널이고요. 이탈리아 가요를 아주 90년대 초반부터 2000년대 후반까지 지금 현재 나오는 노래까지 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왜냐하면 깐쪼네 그러면은 항상 깐쪼네는 옛날 가곡만 생각하지만 우리는 깐쪼네긴 하지만 최신 가요를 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죠.
주로 게스트와 함께 만담을 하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크리에이터. 말 그대로죠. 창조주. 아, 창조주 다시 할게요. 크리에이터라. 크리에이터. 말 그대로죠. 창조하는 사람. 영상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막 찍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영상이라는 매체를 출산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 일을 하는 게 크리에이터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가 크리에이터입니다.
뭐 속뜻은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크리에이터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크리에이터란 본인이 그려내고 싶은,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색깔을 본인이 스스로 찾아서 그려내는 그런 예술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포장하면 어떨까요?
유튜브를 제작하는 단계는 일단은 기획이 있어야 됩니다. 기획.
아주 중요하죠.
그렇죠. 이게 없으면 사실 영상도 없습니다.
맞지.
예. 계속 이제 중구난방인 거죠.
음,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빠밤, 출산이 완료되는 거죠 이제.
어떤 사람이 해야 되냐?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뭐 일상들을 공유하고 싶고, 그리고 이런 걸 한번 만들어서 보여주고 싶고, 뭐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 아니면 뭐 재미를 보여주고 싶은 사람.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본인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녹여낸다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음.
아무래도 유튜브는 자신만의 또 다른 세상이거든.
건란이요?
예?
그냥 뭔가를 보여주고 싶다 하는 모든 분들은 유튜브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